증산도에는 태을주 주문 수행과 몸을 움직이는 도공 수행 문화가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 모든 약기운을 태을주에 붙여놓았느니라 라고 하신 상제님 말씀처럼 태을주 수행은 대우주의 본성인 광명을 체험하고 몸과 마음에 깃든 온갖 어둠과 질병을 치유합니다. 태을주와 도공 수행을 통해 천지의 조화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증산도 성도들의 수행체험 이야기를 통해 태을주와 도공의 천지조화 세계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마산도장 계미생 장맹희 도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예, 오늘 저녁에는 어, 사실상 시간적으로 우리 법사님이 한 시간 정도라고 했지예. 시간이 한 시간 정도라고 했는데, 근데 저 나이가 예, 저 나이가 칠십넷인데 한 시간 동안 한 번도 안 쉬고 정말로 빨리 들어가는 듯이 그렇게 동작을 가지고 도공을 했다 하는 거는 제 자신도 깜짝 놀랄 정도라 했고요, 진짜. 근데 저는 눈을 감, 감아도 뭔가 빛이 뭐 어떻게 변화가 오거나 색깔이 어떻게 되거나 그런 거는 느끼지를 못했으나, 지기금지 원의 대강할 때는요, 제 자신의 목소리가 아닌 정말 이 법사님 소리하고 같이 아마 크게 크게 진동이 느껴지, 느껴지더라고요. 어머야, 이거는 내가 내 힘으로는 될 수가 없는 이런 기운을, 야, 진짜 아까 어, 저 말씀하신 대로 인위적하고 자연적하고 말씀하셨지만은 절대 인위적은 아닌 자연, 이거는 하나의 어, 이 어떻게 그 뭐 하나의 도공으로서 힘이지, 힘이지 자연적이라 하는 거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런데 정말 막, 막 소리가 한 번도 쉬지 않고 예, 제 힘으로 해도 이 몸 자체가 너무 개운하고 지금 날아갈 것 같은 기분입니다, 지금. 그렇고 저, 저, 또 한 가지는 제가 마, 저 해운도장에 있을 때부터 아침에 새벽 기도를 갔다가 한 일 년을 치면 한 한 일주일 정도는 빠질까 계속 새벽 기도가 나옵니다. 저 해운도장 있을 때. 그때에 작년에 내가 갑상선 암을 인해 가지고 수술했습니다. 초기라서 다행히 그래도. 그런데 수술하고 난 이후로부터 이유 없이 몸이 엄청나게 아프고 너무 괴롭고 아팠습니다. 진짜. 항상 기도 딱 마치면 한 시간을 딱 두고 도공을 갖다가 한 이십 분간 합니다. 제가. 하고 나면요, 그 아픈 귀, 평소시에 아픈 귀요, 기도하고 나서 집에 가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 몸이 안 아파요. 그래서 그 힘으로 매일 나옵니다. 제가 이, 저, 저, 나이가 이리 들어가고 이 몸으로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는데. 그래서 내가 항상, 하, 이 힘이 진짜 우리 이 상제님 힘 아니면은 이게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 하는 걸 항상 내가 느끼고 고맙고, 지금 제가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저는 예, 절을 하면 항상 잘못했다고 <laughs> 절을 하는 그것이 제일 우선입니다, 지금. 그런데 뭔가 변화를 일으켜야 되겠다 하는 거를 항상 제 가슴에 와닿고 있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부터 사무실 출근했는데 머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막 머리가 너무 아프고 어지러우니까 속이 울렁거리고 체기도 있는 것처럼 계속 속이 더부룩하고, 그래서 퇴근을 해서 집에 와가지고 이제 덕진도장을 와서 우리 도공 기운을 크게 받아야 되는데 몸이 너무 힘드니까 이게 아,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하는데 이제 남편이 가서 도공하면 머리 아픈 것도 나을 거니까 빨리 가자고. <laughs> 그래서 애들, 애기들 셋 데리고 지금 도장을 왔는데 처음에 이제 도공 시작을 하면서 태을주 도공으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태을주 읽을 때 도공을 하면서 읽는데 몸이 그 하늘에 붕 뜬 것처럼 그렇게 가벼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도공을 하다가 그 기분이 너무 좋아서 왜 이렇게 어, 붕 뜨니까 이렇게 헤엄쳐서 여기도 다니고 <laughs> 저기도 다니고 그렇게 계속 그런 도공을 하다가 어, 직위금지 원희대강으로 넘어가니까 다시 머리가 너무 아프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머리 쪽으로 이제 손이 가고 이제 탁기를 털어내고 그 다음 삼계해마 대제신의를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트름이 나오고 머리가 개운해지는 거예요.
어, 사실 오늘 도공하러 오기 전날 어제 엊그저께 밤에 꿈을 꿨어요.
꿈에 저희 조상님이신 것 같은데 내가 너를 좀 도와줘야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모 방정한 방에 이쪽에서 저희 그 할머니 여기서 지휘를 해주시는데, 근데 저희 할머니께서 어, 네 안에 있는 걸 꺼내야 된다. 그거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제 몸을 이렇게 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도공기도문을 상제님, 태모님, 태상 종도사님, 종도사님 저에게 태을, 천지조화 태을주 도공을 크게 내려주시옵소서 꿈속에서 말씀드리고 어, 지기금지 원희대강을 하는데 제 가슴을 치면서 안에 있는 걸 뭔가 계속 깨내려는 노력을 했거든요. 그러고서 꿈을 깨고 아, 이게 무슨 꿈이지? <laughs> 그러고 있다가 오늘 와서 도공을 하는데 오늘 계속 연신 처음에는 이제 어, 준비 도공을 하다가 점점 이제 전 제 가슴 속에 있는 거 뭔가를 끄집어내는 행동들을 하더라고요. 치기도 하고 쓰다듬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다시 털다가 그랬는데 맨 마지막에 도공 마무리하면서 여기 가슴 깊숙한 곳에서부터 기침이 나오면서 구역질도 나오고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한참을 빼내고 나니까 여기가 시원해지면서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다독다독하는 도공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꿈속에서 저희 할머니께서 저한테 알려주셨던 여기 있는 걸 빼내야 된다고 하셨던 그 도공을 한 것 같아서 어, 꽤 시원한 도공을 했습니다.